여러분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제가 지금은 엄마랑 따로 떨어져 사는데 제가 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혹시나 여러분들이 엄마 아빠랑 사이가 안 좋다면 그렇다면 나와 사는 것을 강추. 나와 사세요. 안 보고 살면 됩니다. 그런데 저도 엄마랑 사이가 되게 안 좋았는데 엄마랑 떨어져 살면서부터 굉장히 사이가 좋아졌어요. 뭐 지금은 뭐 옛날에 무조건 마이너스가 심했다면 지금은 그래도 플러스로 좀 넘어간 상태입니다. 좀 괜찮은 사이예요. 그래서 혹시나 사이가 안 좋으면 나와 사세요. 그런데 나와 살려면 뭐가 필요해요? 돈이 필요하죠. 결국 이 얘기는 뭐냐면 경제적으로 독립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럼 상당히 힘들다는 겁니다. 근데 경제적 독립은 언제 이루어지느냐? 강제로 기숙사에 들어간다든가 자취를 하게 되면 일단 안 볼 수 있죠. 그리고 아르바이트를 해서라도 그래서 경제적 독립을 이루게 되면 사이는 분명히 좋아집니다. 안 보면 되게 좋아져요. 근데 제가 좀 딴 얘기를 하자면 제가 좀 나와 산 지 얼마 안 됐을 때 가끔 이제 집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어머니가 저한테 그러니까 좀 마음이 애틋한 거예요. 안 보다 좀 들어가면. 그래서 엄마의 엄마 가사를 뭔가 도와줘야겠다 생각해서 엄마가 가장 싫어하는 게 뭘까라고 생각했는데 뭘 제일 싫어할 것 같아요? 주부 입장에서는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는 걸 제일 싫어합니다. 그래서 제가 꼬박꼬박 음식물 쓰레기를 꼭 버려드렸어요. 그런데 어느 날 비가 엄청 오는 날이었어요. 근데 비가 엄청 며칠 동안 비가 온 날이에요. 그래도 제가 딱 갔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음식물 쓰레기를 며칠 동안 못 버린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마침 간 거죠. 이걸 버려달라는 건데 이 부탁을 엄마가 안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그날 버틸라 그랬는데 이걸 버려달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들고 나갔죠. 나가갖고 이렇게 딱 드는 순간부터 바람이 불어서 이미 이게 나한테 이렇게 오는 거야. 막 이렇게. 아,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막 들고 나가다 막 비가 막 양쪽에서 비가 위에서 안 오고 옆에서 오는 거 알죠? 막 엄청 오는 거 막. 그 저희 가서 이렇게 음식물 쓰레기통이 딱 있는데 바람이 엄청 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? 들고 투척하고 닫고 튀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얘를 갖다가 갖고 비바람을 뚫고 걔를 딱 열었는데 여는 게 갑자기 바람이 훅 불어서 쓰러진 거예요. 그게 쓰레기 그 음식물 통에. 그러면 바닥에 쫙 퍼졌습니다. 나 이거 들고 있고 아 이렇게 진짜 너무 대참사. 비 쫄딱 맞고 있지. 음식물 쫙 쓰러졌지. 그래서 어떻게 생각했을까요? 튀어야겠다 생각해서 딱 들고 딱 돌아서는데 경비 아저씨가 아 <laughs> 뭐시여! 그래가지고 경비 아저씨가 쓰레기 갖고 와갖고 다 담고 마지막 내 거 버리고 몸에다 <laughs> 엄마가 왜 이제 오냐고 <laughs> 다시는 이런 거 시키지 마. 근데 그걸 매일 할 우리 엄마 생각하니까 좀 미안하더라고. 자, 이렇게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여러분 강아지를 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